감독님, 오늘 어디 가는 줄 알아요? 전포동입니다. 전리단길이라고 해서 요즘 너무 핫하고 예전부터 핫했죠. 근데 오늘 제가 모실 곳은 오 년 전부터 제가 단골로, 찐 단골로 제 에스엔에스 들어가 보면 이 광고 아닙니다. 찐 단골로 자주 가던 곳.
메뉴가 뭔가요?
탄수화물 좋아하죠. 파스타 리조또 맛집이에요.
아, 스파게티.
일단 제가 모시고 가면 분위기가 감성이 어떤 감성이에요? 유럽 감성이에요.
어, 너무 기대되는데 빨리 먹고 싶어요.
다 왔어요. 이제 건물 한번 보세요. 건물.
이 노란색이 뭔가요?
어, 이 건물 통째로 쓰는 거예요.
빨리 가봅시다.
어, 분위기 좋죠? 앞에 한번 쫙 비춰, 비춰주세요.
빨리 가자니까 계속.
<laughs> 분위기 한번 봐봐, 앞에. 이걸 봐야 돼. 이 감성을 봐야 돼.
아,
이 느낌을. 저녁에 오면 이 불빛 때문에 더 고즈넉하게 보여요. 가시죠. 일 층에 들어오면 일 층 분위기가 더 좋아.
음, 음, 음.
근데 거기는 단체석, 육 인석에서 팔 인석까지 앉을 수 있는데 거기는 꼭 약간 느낌이 어떻냐면 유럽에 사시는 분 초대받아가지고 파티하는 느낌처럼 할 수 있어서, 예, 저는 일 층에 자주 왔었어요.
가정에서.
모임한다고 자주 와가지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 야, 이 보세요. 허브차하고 레몬하고 같이 해서 물도 달라. 수제 피클하고.
맛있겠다.
음, 보세요. 잔도 보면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어, 여기 서울우유 안 찍혀 있잖아.
어, 우리 집에 있었던 것 같아요.
부산우유, 서울우유 찍힌 잔들 많았잖아, 어렸을 때.
네, 금복주하고.
약간 그런 감성 아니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그 벽면도 한번 비춰주세요. 이거 보면 소품들도 아주 아기자기하고 이쁘고 약간 유럽 감성이잖아.
네,
베스트 메뉴가 요게 첫 화면에 있어요. 이렇게 첫 페이지에.
네. 저 트러플 베이컨 까르보나라가 제일 먹고 싶어요.
어, 저도요.
아, 그래요?
어, 저는 다른 거 먹을게요, 그러면. 나는 또 이거 먹, 먹고 싶어 했거든. 새우 듬뿍 오일 파스타. 이거 맛있거든.
음,
우리 감독님은 트러플 베이컨 까르보나라, 저는 새우 듬뿍 오일 파스타 먹을게요. 또 어떤 게 있냐면 전 메뉴가 영 단계에서 삼 단계 맵기 조절이 돼요.
전체 다가요?
어, 전체 메뉴가.
오, 좋네요.
이런 거 잘 해놨죠. 어, 그 다음에 스테이크 이런 거 좋아해요?
어, 좋아하는데 좀 부담스러워요.
맞죠? 배부르겠죠?
음,
그러면 또 어떤 게 있냐면 뿌띠 찹스테이크라고 조금 나오는 게 있어요.
음,
요거는 괜찮겠죠?
예.
요렇게. 그리고 우리 뭐 음료는 너무 맛있는 게 수제 자몽에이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올 때마다 나는 이거 시키거든.
저 자몽이도 할래요.
어, 또 똑같이 먹는다고?
예.
어, 레몬 안 하고? 자몽?
레몬 할게요.
어? 레몬? <laughs> 레몬 할 거예요?
레몬 할게요.
그럼 레몬 하나, 자몽 하나 이렇게 할게요.
네. 아,
실례합니다.
어, 어.
식전빵 마늘 바게트 드릴게요.
식전빵 이게 완전 별미예요.
우와.
마늘 바게트인데 이게 별 기대 안 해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라. 버터향 올라오면서 아, 그대로 그대로 이 마늘, 아, 드라큘라도 도망갈 것 같은 이 마늘, 사람 되라고 이 마늘 먹는.
어, 맛있겠다. 어,
어. 음, 여전하다. 맛있어요.
어, 군침이 싹 도네요.
음,
음, 맛있다.
맛있죠?
음,
방금 해서 따뜻하게 해가지고 이게 입가심으로 하다가 메인 요리 딱 나오면 진짜 맛있어요.
음.
제가 오 년 전만 해도 모임을 너무 많이 했다 했잖아요.
지금도 많이 하시잖아요.
어, 근데 많이 하는데 여기를 왜 못 오게 됐냐면 영업시간이 바뀌었어. 예전에는 밤 열 시까지였거든.
음, 음.
근데 지금은 아홉 시로 변경돼가지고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못 왔는데, 조금 일찍 오실 수 있으시면 여기 장소는 참 최, 최적합되어 있는 것 같아요. 주차장은 동성고등학교 안쪽에 보시면 제일주차장이라고 있는데 한 시간 무료 지원돼요. 지하철은 전포역에서 칠백 미터 정도 거리니까 한 오 분 정도 걸어 올라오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요즘같이 가을바람 솔솔하게 불고 시원해질 때 데이트 코스도 괜찮고 모임 장소로도 최고인 이곳을 소개합니다. 우와, 우와. 말한 대로 지금 자몽 색깔하고 수제하고 레몬하고 진짜 맛있겠죠. 근데 감독님 먹고 싶다니까 한번 먹어봐.
<laughs> 그럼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먹고 싶다니까 어, 먹어보세요. 맛이 어때요?
아, 온 입이 리프레시 되는 느낌입니다.
어, 상쾌하죠.
네.
레몬은?
너무 좋다.
누가 보면 <laughs> 코카콜라 진짜? 자, 이제 우리 자몽에이드하고 함께 레모네이드하고 함께 찹스테이크 나왔어요.
네.
찹스테이크 한번 비춰주세요.
와, 이거 만 원이라면서요.
네, 대박이죠.
양 많다. 예.
근데 이게 채끝살 이 부위가 먹어보면 완전 싸, 그런 싸구리가 아니고 진짜 신선하고 채소도 신선하고 그리고 치즈도 뿌려져 있잖아.
오, 너무 맛있겠다.
고기도 맛있어요, 진짜.
네네.
우리 구독자분들 죄송합니다. 일단 먼저 마셔보겠습니다. 예.
구독자분들 건강하세요. 이럴 줄 알았더니 <laughs> 죄송합니다.
음. 어, 맛을 한번 볼게요. 똑같아요. 저는 아는 맛이지. 음. 음. 근데 진짜 솔직히 만 원, 만 원이잖아. 절대 이런 맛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한번 먹어봐요.
아까 가격표에서 봤을 때 한 접시 만 원이었거든요.
음, 음.
어, 생각보다 너무 저렴해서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게 느껴지는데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죠?
예.
원래는 제가 스타일로 보면 포크를 안 하고 숟가락으로 떠먹어요. 이렇게.
음, 음, 약간 중화요리 느낌도 나요.
왜냐하면 이게 양파가 너무 맛있거든. 어.
양파가 많이 들어가니까. 음, 맛있네요.
음.
이거 푹푹 퍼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사천 짜장에 나오는 딱 그 맛도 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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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화요리 느낌이 나요.
고기 불향도 있고. 음.
좀 약간 새콤한 맛도 있는 것 같고.
음. 주문 잘했죠.
예.
음.
트러플 베이컨 까르보나라 일 단계랑 paired 묵 올 파스타 영 단계로 해드렸어요.
음, 음.
예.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와. 음.
이걸 어째 먹으면 좋을까요?
자, 우리 맵기 단계 일 단계로 했고요.
와, 너무 맛있겠는데? 음.
까르보나라도 모든 메뉴가 맵기 단계 조절할 수 있다. 일 단계로 했고 저는 영 단계로 했어요. 새우 완전 통통 오일 파스타, 이거는 오일도 그냥 일반 오일이 아니고 고급 오일 느낌이 향이 나.
음.
그 다음에 위에 보면 지금 완전 큰 새우하고 위에 보면 이렇게 잘게 또 새우가 있는데 너무 좋아, 조화스러워요.
아, 똥덩어리가 또 있네. 음.
새우 먹기 전에 요부터. 음, 입술에 촉촉하게 달라붙는다. 음, 이럴 때 새우 하나 쏙 넣어야죠.
어떤 맛인가요?
여전합니다. 새우맛. 오일이 느끼하지 않고요. 새우가 너무 잘 어울려요. 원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이게 베스트 메뉴?
어, 베스트. 물론 이것도 맛있는데 원래 좀 느끼한 걸 좋아하잖아. 까르보나라 좋아하잖아. 이 베이컨하고 약간 나는 우유향 이런 게 너무 좋아해. 먹어볼게요. 음, 아쉬울 때 마늘하고 버섯하고 이렇게 건져가지고 음. 아, 너무 맛있다.
트러플 향 많이 나요?
음, 완전 많이 나요. 입안에 트러플 향이 냄새 진짜 많이 나요. 향이 너무 좋아요.
음, 네.
맛있죠?
와, 음. 향 엄청 좋다.
음, 특정하게 뭐가 제일 맛있다는 건 아니에요. 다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맛있죠? 그래야 입안에 좀 그러면 찹스테이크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 약간 느끼할 때면 수제 피클 있죠? 같이 먹으면. 음.
피클 되게 맛있네요.
저녁에 오면 사람이 많아가지고 미리 예약하고 안 오면 못 먹어요.
음, 저녁에 오면 술 드시는 분도 많겠네요.
술보다는 분위기 내려고 에이드하고 아니면 그냥 하우스 와인 정도만 하지 막 많이 마시는 분위기는 아니고 약간 즐기는 저녁으로 딱 좋아요.
가볍게. 음, 음. 잡생각님은 스파게티 먹을 때 어떤 스파게티 좋아하세요?
저는 크림.
크림?
일, 일 순위 무조건 크림.
음, 오일 말고
저 사실 크림 스파게티 남으면 밥도 말아 먹을 수 있어요.
비벼서.
그 정도로 좋아해요. 근데 여성분들은 토마토 또는 오일 파스타를 좋아하더라고.
네, 지금 파스타하고 찹스테이크하고 시켰잖아요.
음.
이걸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있죠?
좀 알려주세요.
완전 배고플 때 와야 돼요. 진짜 배고플 때 오면 진짜 맛있어요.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에요.
음,
나머지 모르겠어요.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 사실 맛있게 먹는 방법은 이게 다 각자의 개성이 있겠지만 저는 어떻게 먹냐면 파스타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이거 하나의 감동밖에 못 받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연속성이 있어요. 연속성. 그 다음에 입안에 삼키면 안 돼. 맛을 보면서 도토리 옆에서 재우듯이 한쪽을 넘기고 그 다음에 스테이크 넣고 맛을 보고 넘기고 마지막에 피클 하나 넣고 이 삼 종 세트예요. 동시에 늘, 느끼다가 혼합해서 갑자기 넘기면 그 세 개의 맛이 엄청나게 부과가 됩니다.
보여주시죠.
자, 자 보세요. 했죠? 이거 잘 봐야 돼요. 여기가 어떻게 불룩해지는가 잘 봐야 돼. 삼키면 안 돼. 삼키면 안 돼.
오늘 진짜 말 많으시네요.
음, 제일 맛있게 먹는 거.
딱 맞네, 뭐가.
딱 맛있죠? 그래 먹으니까.
예, 예.
음.
음, 섞여도 되게 조화롭네요.
음. 이 한마디로 고기 먹다가 상추가 들어가고 마지막에 김치가 들어간다고 생각해봐봐.
음, 약간 그런 느낌.
음.
음. 아, 옛날에는 이 트러플이라는 식재료를 몰랐는데, 그죠?
음.
어느 순간 나와가지고 진짜.
요즘은 뭐 고급 요리에 트러플이라면 막 유명하잖아.
음,
요즘 흑백 요리사 이런 데 보면 트러플 막 갈아가지고 막 위에 이만큼 뿌려주잖아요.
음, 트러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트러플 향 진짜 많이 나죠.
음.
여기가 보면 단순한 맛은 아니고 집에서 누군가 해준 듯 그런 느낌 분위기가 많이 나요. 분위기도 보면 집 같은 느낌도 나고 딱 제가 이야기했듯이 유럽 느낌. 밖에 뭐 강만 안 보인다 뿐이지 뭐.